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다리 방송은 개국방송에 이어 우리 마을 보물을 찾아라 마을 한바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코너에서는 마을의 역사, 유래, 인적, 물적 자원과 마을의 비전을 찾아 마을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제보를 기다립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가장 중요한 국민의 사 대 의무가 있습니다. 사 대 의무 중에 하나가 납세 의무, 의무가 있지요. 이 어려운 세금 용어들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세금을 내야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저소득층 혹은 영세 사업자분들을 위해 행정자치부에서는 마을 세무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세금 때문에 골치 아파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마을 세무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오늘 마을 세무사에 대해서 어, 세무사님께 들어보려고 이렇게 초대해서 말씀 나누는데요.
네. 네.
세무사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만 삼십 년이 좀 지났습니다. 오래 했죠?
아, 네.
예.
오래되셨군요. 그야말로 베테랑이시겠어요.
네. 네, 네. 좀 어려운 편입니다.
네. 그 세무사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기업의 세금 관리나 어, 일반인들의 세무에 관한 일을 어, 대행해서 처리한다라는 정도로만 알고 있어요.
예. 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까지 하시는지 이번 기회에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에, 방금 엄혜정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제 저희 세무사들은 이제 대기업이라든가 중견기업보다는 에, 기장 능력이 부족한, 세무 대체 능력이 부족한 에, 중소기업이라든가 자영업자들을 상대로 해서 에, 부가가치세 신고 또는 소득세 신고, 법인세 신고, 또 세무 상담을 해드리면서 또 기장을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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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기장도 하는 것을 주 업무로 하고 있고, 또 추가로 이제 양도소득세, 또 상속세, 증여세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담도 하고 또 신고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주민들에게 그 세금 고지가 나왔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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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나는 이렇게 세금 낼 수 없다. 이렇게 이의신청을 원하신 분들에게는 저희들이 세금 그 본인을 대리해서 불복 청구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럼 김만곤 세무사님께서 마을 세무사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니 마을 세무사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네. 네.
이 마을 세무사 제도는 이제 올해 유월부터 시행을 했는데, 에, 저희 광주지방세무사회하고 또 광주광역시하고 협약에 의해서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영세한 기업이라든가 또는 자영업자들을 상대로 해서 무료로 세무 상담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이제 무료 세무 상담을 해주기 때문에 에, 최근에 제가 이제 한 그 한 사 개월 정도 이렇게 마을 세무사 제도를 운영을 하면서 어, 상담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어, 많은 도움이 되는 걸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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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그 요즘 마을 주민들이 가장 많이 사- 하는 상담은 어떤 것이 있나요?
역시 주민들하고 생활하고 가장 밀접한 양도소득세 분야입니다.
아, 예.
그래서 주택을 처분한다든가 또는 보유하고 있는 토지나 농지 그리고 건물을 처분할 때 그건 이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거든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과연 내가 세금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이런 것들을 주로 상담을 많이 하고, 특히 최근에 이제 비사업용 토지 제도가 있는데 이 비사업용 토지라고 하는 것은 간단히 말해서 이제 주거지역, 공업지역, 상업지역 안에서 놀고 있는 땅입니다.
네. 예. 음, 예.
건물이 없는 땅들, 그리고 또 농지지만은 실질적으로 본인이 작용하지 않는 농지, 이런 것들을 비사업용 토지라고 하는데 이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는 올해부터 이천십육 년부터 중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반적인 세율보다 십 퍼센트를 더 과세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세부담이 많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그 주택이라든가 부동산 또 현금을 자녀들에게 이렇게 물려주기 위해서는 이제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이런 증여세를 어떻게 하면은 가장 적게 내면서 절세는 방법이 뭐인가, 이런 문제, 또 상속세 문제, 이런 문제 상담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그러면 우리가 또 집을 사거나 전세를 뭐 내놓거나 들어가거나 그럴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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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살 때는 이제 취득세 문제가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광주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를 취득하는데 대부분 육억 이하로 봐야죠, 취득가액이.
네. 네. 네.
그래서 그 취득가액이 육억 이하고 또 면적이 전용 면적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는 취득세를 교육세하고 농어촌 특별세를 합쳐서 일 점 일 퍼센트 모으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파트 삼억에 취득을 했다.
네. 네.
그런데 에, 전용 면적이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다. 그러면 삼억에 일 점 일 퍼센트니까 삼백삼십만 원만 취득세를 납부를 하면 됩니다.
네. 음. 아, 예.
그런데 가격은 육억 이하인데 전용 면적이 팔십오 평방미터 이상인 주택은 일 점 삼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대부분 이제 전세를 들어가서 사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전세금이 얼마 떼이지 않아야 되죠.
음.
떼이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전세로 가면은 주민등록을 동사무소에 동사무소 주민등록을 이전을 하고 바로 그 전세 계약서를 가지고 확정일자를 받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네. 예.
그 확정일자를 받아 놓으면 그것은 하나의 에, 우리가 공정증서를 작성과 똑같은 효과, 그러니까 전세권 설정하고 똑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에, 자기가 에, 임, 임대인한테 준 그런 전세보증금 뗄 우려가 적고, 또 현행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하면은 소액 그 주택 임차 보증금에 대해서는 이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예.
그것은 이제 보증금이 육천만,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육천만 원 이하인 경우는 그 주택 가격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는 우선적으로 세입자에게 변제를 해준 제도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주변에 뭐 농지를 사고 팔 때 양도소득세를 감면받기 위해서는 어떤 세법 규정이 있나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지금 현행 이제 양도소득세 관련 법을 보면은 팔 년 이상 재촌 자경한 농지를 양도할 때는 양도소득세 일 년에 일억까지 감면해 줍니다.
음.
여기서 재촌이라 하는 것은 농지 소재지 시군구에 거주를 하든지 아니면 농지 소재지 연접지역에 거주를 하든지, 연접지역도 아니고 농지 소재지에 거주를 안 하면은 주민등록, 자기 주민등록지하고 농지 소재지하고 직선거리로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를 할 때 그것이 재촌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대촌에가 농지가 있다.
음. 네.
그러면은 대촌이 속한 시군구가 남구잖아요. 그러니까 남구에 살든지 또 남구하고 연접된 지역이니까 서구, 광산구, 동구 이렇게 살아야죠.
네, 네. 아. 네. 네. 네.
북구에 살면은 북구는 서구하고 동구가 막고 있기 때문에 남구하고 연접된 지역이 아닙니다.
아, 또 그러네요.
이렇게 된 경우는 농지 소재지하고 북구 그 주소지하고 삼십 킬로미터 이내면은 재촌한 걸로 간주를 하는 겁니다.
네. 음. 네.
삼십 킬로미터 이내.
아하.
그렇게 하시고 거기서 팔 년 이상 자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남한테 임차를 해준다든가 그런 경우는 자경이 아니기 때문에 팔 년 자경 양도세 감면을 받을 수가 없고 직접 자기가 자경을 해야 되죠.
네. 네, 네. 아.
그런데 이런 자경에 대한 입증 책임을 에, 하는 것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농사를 진다 하면은 농지 소재지에 있는 농협조합원에 가입을 하신다든가 또는 농, 가입을 하셔서 농, 농협을 통해서 퇴비나 비료, 농약, 농기자재를 구입을 하고 이런 근거들을 만들어 놓으신 것이 나중에 양도세 감면을 하는데 절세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재촌 자경을 했는데 자기 연간 급여 총액, 급여 총액이 삼천칠백만 원을 넘는다든가 임대소득을 제외한 나머지 사업소득 금액이 급여소득과 합쳐서 삼천칠백만 원을 초과하신 분들한테는 농사를 안 진 걸로 간주를 합니다.
아, 예. 예, 예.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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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예.
그래서 그 해는 팔 년 자경을 혜택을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농지의 팔 년 자경 감면 혜택은 주거지역이나 공업지역이나 상업지역으로 용도지역이 변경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팔아야지, 주거지역, 공업지역, 상업지역으로 토지의 용도지역이 변경된 후부터 삼 년 후에 팔면은 팔 년 자경 혜택을 주지 않습니다.
음. 네. 음.
그 말은 주거지역이나 공업지역, 상업지역은 농사 짓는 목적이 아니고 집을 짓는다든가 공장을 짓는다든가 상업용 건물을 짓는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지역에 대해서는 농사, 농, 설령 농지라고 하더라도 그 고시된 날로부터 삼 년이 넘으면은 설령 십 년 이렇게 이십 년 동안 그동안 농사를 지어왔더라도 팔 년 자경 혜택을 받을 수 없다.
아. 예. 네. 음. 음.
이 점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어, 또 그 마지막으로 고향에 부모님이 살던 집을 상속으로 받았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 앞으로 한 채 있고 광주에도 주택이 있는데 이렇게 상속으로 일 세대 이 주택을 보유하면 양도소득세 뭐 절세법이 또 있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세대가 양도 당시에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다가 양도를 하면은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전체 과세하지 않겠다는 제도입니다. 제가 광주 봉선동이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셔가지고 목포가 고향인데 목포 집을 하나 상속을 받은 게요.
네. 음.
그럼 부득이하니 일 세대 이 주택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상속으로 인한 것은 어떤 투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속주택의 경우는 일 세대 일 주택 판정할 때 주택수에서 빼줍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상속주택을 빼니까 봉선동에 있는 집 한 채만 소유한 게 되죠.
예. 네.
그러니까 봉선동 집을 상속주택에 설령했더라도 이 년이 보유한 후에 양도를 하면 양도소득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네.
다만 상속주택, 목포주택을 상속을 받았는데 기존에 봉선동 주택이 하나 있었잖아요.
예.
아파트가.
예.
이런 경우에 목포주택 상속받은 주택을 먼저 팔면은 일 세대 이 주택이 되기 때문에 그 주택에 대해서는 상속주택에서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사 목적으로 에, 예를 들어서 주택 이 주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예를 들어 봉선동에 제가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이번에 에, 노대동 효천 이주구에 그쪽에 이제 풍경채 아파트로 예를 들어 이사를 갈란데 해서 한 채를 샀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그러면 부득이한 일 세대 이 주택이 된 거죠. 이사 목적으로.
그랬네요. 네.
그런 경우에는 새로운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기존 주택, 봉선동 주택을 삼 년 이내에 팔면은 봉선동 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다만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기존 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이 넘어서 새로운 주택을 취득해야 됩니다.
네. 네.
일 년이 넘어서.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봉선동 주택을 산 날로부터 일 년이 넘어서 풍경채 새로운 주택을 취득하고 새로운 주택 취득일로부터 봉선동 주택을 삼 년 이내에 팔면은 봉선동 주택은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된다.
예. 음. 네. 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반인들이 마을 세무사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가요?
네.
에, 무슨 특별한 절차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에, 다만 이제 전화 상담으로 에, 서로 이렇게 상담이 이루어진 경우도 있지만은 직접 세금을 얼마나 나온가를 뽑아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럴 때는 이제 등기부등본, 토지대장, 무슨 공시지가 확인원, 그 다음에 도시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이런 것들을 이제 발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 그때는 이제 저희 사무실에 저하고 시간을 정해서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거기까지는 무료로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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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동안 세금 문제로 궁금했던 문제들을 마을 세무사이신 김만곤 세무사님을 통해 들어보았는데요. 세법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에게는 유익한 정보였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마을 세무사의 귀중한 정보와 세무상식 잘 들으셨습니까? 아는 만큼 보이는 재테크가 세테크가 될 것 같습니다. 진다리 방송을 시청하시다 보면 생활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 시간 진행의 엄혜정이었습니다.